9번 문제 풀어볼게요. 9번 문제는 우선 이거부터 바꿔야 되죠. 새 프로젝트. 그 다음에 이름을 입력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시리즈하고 종류 꼭 확인하세요. 시리즈하고 종류하고 꼭 확인하시고요. 확인 누르시면은 프로그램이 나옵니다. 그래서 마우스 컨트롤하고 휠을 밑으로 내리면은 이렇게 됩니다. Alt 1번 IO 파라미터 설정을 해야 되겠죠. IO 파라미터 설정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New Program 클릭을 하세요. 그 다음에 Alt 1번 없어지겠죠. 이대로 프로그램 하셔도 돼요. 그러면 도면을 우선 해석을 해보면 아마 제가 블로그에 올린 거는 여기 다 검은색으로 칠해져 있을 거예요. 검은색으로 이렇게 칠해져 있을 거예요. 검은색으로. 그러면 검은색을 빨간색으로 칠하니까 더 보기가 편하죠. 이거는 우선 도면 해석, 보시고 해석을 하시라고 이건 안 올릴 거예요. 이 지금 제가 해놓은 거는. 그리고 이 검은색으로 블로그에 가보면 유튜브에 서동남, 아니 네이버에 가서 서동남 유튜브 치면, 아니면 전기기능장 유튜브를 치면, 아니면 서동남만 쳐도 아마 블로그가 나올 거예요. 거기 들어가면은 이 올려놓은 도면이 있거든요. 이 도면 책을 다운받아 가지고 복사 그 책을 만드셔 가지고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쪽 부분이 다 검은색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좀 헷갈리게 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검은 부분을 빨간 부분에 칠하니까 보기가 편하죠. 보면 얘 눌렸을 때는 동작이 안 돼요. 두 개가 눌렸는데 동작이 안 하고 세 개가 같이 눌리면 어떤 동작이 되죠. 그리고 세 개 중에 하나만 떼면 동작이 끊어졌죠. 두 개 들어오면 안 들어오고, 그죠? 그리고 얘만 들어왔는데 지금 동작이 안 되고 있는데 세 개가 같이 들어왔을 때 동작이 되죠. 또 얘만 들어와도 동작이 안 되고 이 두 개만 들어와도 동작이 안 되죠. 세 개만 들어왔을 때만 동작이 되는 회로죠. 세 개가 들어올 때 P20하고 22가 먼저 들어오고 21, 23이 나중에 들어오죠. 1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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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초 계속 번갈아 가면서 동작되네요. 이거를 한번 프로그램 해볼게요. 세 개가 다 같이 됐을 때, 그죠? 눌려졌을 때니까 직렬이죠. P0를, P1을, P2를 세 개를 같이 누르면, 자, 다시 F3, F3을 치고 P0 엔터, F3 P1 엔터, F3 P2 엔터 이렇게 치면은 A 접점이라는 게 나오죠. A 접점에 타이머가 달린대요. 3초, 2초짜리 타이머가 달리죠.
같은 모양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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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같아지죠. 처음 1초하고 2초, 1초하고 2초, 1초하고 2초 같이 계속 올라가, 계속 똑같죠. 똑같은 모양이면 타이머 하나만 쓰면 된댔어요. 그리고 얘는 2초 타이머만 하나만 써도 계속 반복이 되면 되겠죠. 그럼 반복하는 거하고 오늘 플릭하는 거하고 한번 배우면 되겠네요. 그러면 F10 타이머 T on T0에 2초짜리 타이머가 있어야 돼요. 2초짜리 타이머가 있고 반복이 되어야 되죠. 반복이 되면 여기서 F4 T0를 누르면 반복이 돼요. 왜냐하면 2초 있다가 얘가 들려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얘가 들려서 얘가 들린 걸 확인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하나를 임의의 걸 하나 만들어 놓을게요. 이건 안 해도 돼요. 이거는 얘기도 안 할게요. 자, 이걸 하나 만들어 놓을게요. 얘가 어떻게 동작되는지를, 동작되면 얘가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T0가 동작을 하면, 그죠? 얘가 들리겠죠. 얘는 뭔가가 신호가 가겠죠. T0로 인해서. 그러면 얘가 들렸다는 얘기예요. 그걸 위해서 만든 거니까 굳이 할 필요 없어요. 위에 것만 하면 돼요. 나중에는 다시 또 지우고 할게요. 확인시켜 주기 위해서 만든 겁니다. 그러면 T0가 0에서 1초일 때 크다 F10을 누르면 응용 명령이 나와요. F10을 누르면 응용 명령이 나오죠. Shift 크다 크다 T0가 0일 때 엔터, F10 작다 T0가 10일 때까지, 그때가 P22, F9, P20을 치면 되겠죠. 그리고 똑같은 모양이 P22도 나오죠. 여기 똑같은 모양이 P22도 있죠. 그러면 여기서 병렬로 F9, P22도 같이 달면 되겠죠. 그리고 얘를 가서 여기서 또 치면 되는데 Shift 누르고 방향키에서 컨트롤 C, 여기서 Shift를 누르고 방향키 오른쪽으로 방향을 하면 이렇게 잡혀요. 그럼 컨트롤 C를 눌려서 컨트롤 V를 하면 이렇게 복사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숫자만 바꿔주면 되겠죠. 얘는 10에서 20까지만 불이 들어오죠. 10에서 20까지. 그러면 1초에서 2초까지란 얘기예요. 10에서 20은. 그러면 이때 나가는 게 P21과 23이죠. F9, P21과 F6, F9, P23이 나가죠. 이게 프로그램이 끝난 거예요. 그러면 동작을 시켜볼게요. 얘는 필요가 없는데 넣어놓은 거예요. Alt T S.
엔터, 엔터, Alt M I. 자, P0를 누르면 동작이 안 되죠. 맨 처음에 안 되죠. P1을 누르면 두 개가 눌려도 동작이 안 돼요. 세 개가 눌렸을 때 그때부터 두 개 들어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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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을 하는데, 자, 카운트 보세요. 2초 되면은 하나씩 치죠. 2초 하나 7, 2초 되면 8, 2초 되면 9, 2초 되면 10. 이 반복되는 이유가 얘가 들려서 그래요. 2초 돼서 얘가 사니까 T0 잠시 살려줘요. 그러면 살리면 여기 선이 끊어지니까 다시 0으로 돌아간단 말이죠. 그러면 다시 A, 그 접점이 A 접점이었던 게 다시 B 접점으로 돌아와요. 맨 처음에 B 접점으로 돼 있죠. B 접점으로 돼 있으니까 전기가 계속 통과돼요. 통과되다가 얘가 20이 되면은 얘가 잠시 산단 말이죠. 20이 되면 자기 A 접점이 살겠죠. 그때 살 때 얘가 B 접점이 들려요. 들리면은 다시 여기로 가야 되는데 선이 끊기죠. 그러면 얘가 타이머가 0으로 이제 돌아간단 말이죠. 0으로. 그럼 0으로 돌아갔을 때 얘는 다시 T0가 20이 안 됐네 하면서 다시 닫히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또 전기가 흐르고 그거를 이 B접점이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계속 반복이 돼요. 이렇게 플리커 현상이 일어나죠. 플리커를 잡을 때 항상 T0를 무브로 돌려도 되고 이게 B접점으로 막아도 돼요. 둘 중에 하나를 하는데 무브로 해가지고 1로 돌려도 되겠죠. 0으로. 한번 0으로 돌려볼까요? 얘는 아까 전에 타이머가 돌면은 이제 감지를 한다는 얘기예요. 감지가 하면 얘도 감지가 된다는 얘기죠. 2초 돼서. 그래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지금 이 문제랑은 필요가 없죠. 이해를 시키기 위해서 만든 거고요. 그러면 무브로도 돼요. 무브로 할 때는 얘가 필요 없어요. F5. T0가 동작 참여. FC move로 돌려라. 어디로 돌려야 돼요? 2에서 0으로 돌려야 되겠죠. 0으로 돌려라. 뭐를? T0를. 이렇게도 동작이 됩니다. 엔터, 엔터, Alt, M, I. 자, 세 개를 같이 눌렸을 때죠. 그러면 얘가 2초 돼서 얘를 때려요. 그러면 얘가 무브로 돌린단 말이죠. 그러면 또 반복이 되죠. 똑같은 동작인데 얘는 한 줄이 더 길어지죠. 얘보다는 아까 전에 얘가 막는 게 낫겠죠. 처음부터 끝까지 같은 동작이면 얘를 막으면 되고, 처음에 이상한 동작이고 뒤에가 계속 같은 동작이면 무브를 써야 돼요. 지금은 처음부터 끝까지 같은 동작이죠. 그러면 여기에 B접점을 연결하시고요. 처음에는 좀 다른 동작 됐다가 뒷동작이 계속 같은 동작이 된다. 그러면 같은 동작 되는 곳부터 해서 무브로 돌리면 됩니다. 이거 꼭 두 개 이해하셔야 돼요. 왜 반복이 되는지, 왜 무브로 돌리는지. 근데 지금은 처음부터 끝까지 같은 동작이니까 얘 한 줄을 치는 것보다 여기에 B접점 T0 치는 게 더 빠르겠죠. 더 간편해 보이고, 그죠? 그래서 얘를 처음부터 끝까지 같은 동작이면 얘를 쓰는 거고, 처음에 이상한 동작이 뭐 한 3초 쉬었다가 이 동작을 계속한다. 그러면 5초 타임을 갖고 잡고 3초로 돌리면 되죠. 그죠? 그렇게 무브를 이용하시면 돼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냥 B접점으로 쓰시면 되고요. 이 쓰시는 이유를 꼭 아셔야 돼요. 이거를 알아야지 다음 거를 쓰고, 이 반복이 이제 계속 나와요. 계속 반복이 나오니까 시험에도 반복이 자주 나오죠. 그러니까 이걸 무조건 아셔야 돼요. T0가 전기가 이제 하나, 둘, 세 개가 전기가 이제 흘러요. 흐르면 T0가 동작이 돼요. T0가 동작이 되면 얘가 처음부터 동작되는 게 아니죠. 1초, 2초 있다가 T0가 동작이 돼요. 그럼 얘가 들려요. 동작이 되니까. 그러면 동작이 됐다가, 근데 여기 딱 전기를 줘야 되는데 동작이 되면 들려서 B접점이 이제 열린 접점이 돼서 전기를 못 보내죠. 전기를 못 보내니까 얘가 타이머가 이제 리셋되는 줄 알고 0으로 인식을 한단 말이죠. 0으로 돌아간단 말이죠. T1은 전기를 안 받으면 0으로 돌아가요. 0으로 돌아간단 말이죠. 0으로 돌아가는데 다시 그러면은 T0가 20이 아니네. 그러면서 얘는 또 닫혀요. 그럼 닫히면 또 전기를 보내겠죠. 그럼 0부터 다시 1초, 2초 세겠죠. 2초 세고 얘가 또 들려요. 그러면 0으로 돌아가면 다시 또 2초가 아니네 하면 닫히겠죠. 그러면 다시 또 전기를 보내서 1, 2 또 돌겠죠. 계속 그런 식으로 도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만 짜놔도 1초 on, 1초 on, 1초 on, 1초 on 반복이 계속돼요. 다시 동작을 시켜볼게요. Alt T S Enter Enter Alt M I. 자, P0 누르면 동작이 되겠죠. 세 개가 같이 눌려야 되죠. P0, P1, P2까지 누르면 2초 되면 들리죠. 얘가 눈에 안 보여요. 너무 빨리 들렸다 닫혀서. 그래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러면 얘 중에 P2를 떼면 죽죠. 셋 중에 하나라도 떼면은 죽는 직렬 회로예요. 직렬은 같이 세 개를 일자로 이렇게 연결했다는 거고, 병렬은 옆에 달았다는 얘기예요. 지금 직렬이고, P1도 떼도 안 되죠. P0는 계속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두 개를 같이 눌렸을 때 동작이 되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떼진 게 P1하고 P2가 떼죠. P1하고 P2가 떼면 소등이 되겠죠. 그리고 P0하고 P1, P2를 뗐죠. P1은 계속 잡고 가죠. 그리고 먼저 P2를 먼저 누르고, 그리고 P0를 눌렸을 때 불이 들어오죠. 불이 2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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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초 이렇게 돌아가죠. 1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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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초. 그리고 두 개가 떼면 셋 중에 하나라도 떼면 리셋이란 얘기죠. 직렬은 이렇게 프로그램 하면 되겠네요. 여기서 오늘 중요한 거는 직렬이라는 회로하고, 그리고 타이머 T1이 이제 앞에 B접점을 자기 접점으로 앞에 B접점을 만들면 반복이 된다는 거. 반복이 되는 이유는 얘가 2초 되면은 자기께 사니까 얘를 들어줘서 전기가 여기서 끊기니까 얘는 전기가 안 받으면 0으로 돌아가니까 0으로 돌아갔어요. 0으로 돌아가니까 얘는 또 열린 접점인데 22 0으로 돌아갔으면 다시 닫혀야죠. 22 계속되면은 계속 열려 있겠죠. 그죠? 그러면 하나를 더 만들어 볼까요? 얘가 동작했을 때 타이머가 T1이 하나 동작을 해요. 그죠? 그러면 이 앞에다가 T1을 달아보면 어떻게 되냐면 멈춰 있겠죠. 얘가 전기를 계속 끊어준단 말이죠. Alt T S. 세 개가 같이 눌리면 같이 돌겠죠. T1이. 자, 하나, 둘, 세 개가 같이 돌아요. 같이 돌면 2초 있다가 얘가 2초 있다가 죽여보죠. 그럼 얘는 선이 끊기니까 0이 되죠. 그죠? 그럼 얘도 얘 여기 달면은 죽인단 말이죠. 2초 있다가. 선이 지금 끊겨 있단 말이죠. 지금 파란색 얘가 없죠. 지금 비접점이니까 계속 연결돼 있다가 2초 돼서 얘를 들고 있죠. 지금 앞에 끊는 회로가 하나도 없으니까. 그래서 반복이 안 되죠. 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2초 있다가 얘를 든다는 거, 열린 접점이 된다는 거. 2초 있다가 타이머 내가 설정 시간이 되면 얘가 T0가 이제 이렇게 신호가 계속 나가요. 지금 신호가 계속 나갔죠. 얘는 파란색이 있죠. 얘는 파란색이 없죠. 신호가 안 나간다는 얘기예요. T0라는 신호가 안 나가고 얘는 T1이라는 신호가 계속 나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T1이라는 신호가 계속 나가고 있으니까 열린 접점이 되죠. B접점은.
B접점은 맨 처음에 계속 선이 연결되어 있다가 버튼을 누르면 열려서 선이 끊어지는 회로인데, 이 T1도 계속 동작을 안 할 때든 계속 B접점이었다가 동작을 하면 열림 접점이 돼서 신호를 끊어줘요. 선을 끊어주는 회로가 돼요. 그러면 이걸 알겠죠? 왜 얘가 그리 되는지. 그러면 2초 있다가 얘가 들린단 말이죠. 들리고 다시 계속 2초 유지하는 게 아니잖아요. 얘가 들리니까 죽잖아요. 선이 끊어졌으니까. 그럼 0으로 돌아갔죠, 얘는. 그럼 0으로 돌아가니까 얘가 2초가 또 안 되니까 다시 또 닫혀요. 그러면 지가 또 전기를 계속 보내서 1초, 2초 됐다가 또 얘 들리겠죠. 다시 0으로 돌아가고 얘는 또 닫히겠죠. 그러면서 계속 돌아가는 플리커 회로예요. 이 문제는 이렇게까지만 하면 되겠네요. 여기도 설명문을 하나 집어넣을게요. 9번 T1 문제죠. 이렇게 프로그램을 하고 도면 이해하시는 방법 꼭 이해하시고요. 오늘 TO는 이거는 많이 쓰이는 거니까 많이 쓰여요. 그러니까 꼭 아시고 넘어가세요. 비교문은 저는 이렇게 쓰고 18번까지는 그 다음에 19번부터는 타임 이것저것 쓸 거예요. 그래서 맞는 거, 자기한테 맞는 거 쓰세요. 이번에 시험이 감독님들이 어떻게 볼지 모르겠는데, 감독들이. 그러면 저는 그냥 이렇게 쓸게요. 1번부터 18번까지는 이렇게 쓰고, 19번부터 100번에서는 타이머를 이것도 쓰고 저것도 쓰고 막 그럴 거예요. 여러 가지를 보여줄게요. 그 보여주는 것 중에 자기한테 맞는 거를 쓰시면 되겠죠. 제가 이거다 하고 얘기해 줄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 타이머에 대해서는. 이거는 크거나 작단데 얘는 0.1부터 시작해서 얘는 0.9부터 시작해요. 딱 10초, 1초가 도는 게 아니죠. 얘도 0.9에서 시작해서 1.9까지 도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이래 보면 얘는 1초 딱 도네요. 그죠? 얘만 딱 1초 안 돌죠. 얘는 지건 지그대로 1초 돌고 얘는 제가 안 돌죠. 얘는 0.1에서 시작해서 얘는 작다니까 0.9까지만 도니까. 그죠? 그러면 얘가 1초가 딱 동작이 안 된단 말이죠. 그래서 나중에 뒤에서는 이제 맞는 방법도 가르쳐주고 약간 틀려도 이것 가지고는 뭘 안 하겠어요. 이거 갖고 감점이 시킬라나 모르겠네요. 그래서 이것저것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1번부터 18번까지는 이렇게 짤게요. 예, 이상입니다.